여러분 안녕하세요. 롱자입니다. 빙하. 이재명 정권이 이대로 계속 가면요, 말하면서도 참 깝깝한데 우리 모두 다 같이 피할 길 없이 새로운 세상을 맞이하게 될 건데, 특히 숫자에 대해서 신기록들을 많이 보게 되실 겁니다. 상상도 못했던 숫자들을 보게 될 건데, 일단 제 전문 영역 부동산을 좀 말씀을 드려보고자 하고요. 얘는 당연히 다양한 내용, 특히 그 무엇보다 이재명 정권이 부동산에 있어서 다른 정권이랑 어떤 점이 가장 큰 차이점인지 말씀을 드릴게요. 아마 잘 못 들어보셨을 텐데, 제가 정규 기간이어서 많이 다니고 많이 인풋이 있는 시기여서 더 생생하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오랜만에 준비한 신규 강의, 그리고 제 책, 그리고 제 상황이 아래 링크에 정리가 되어 있고요. 늘 응원 감사드리고요. 보내주시는 응원이나 후원은 저희 나라 상황을 해외에 제가 원하는 공식 루트, 제 나름 공식 루트를 통해서 미국에 알리는데 모두 사용을 할 겁니다. 제 방송의 목적을 찾아가기 위해서 모두 사용을 할 거예요. 자, 여러분, 그 전에 부동산 시장 좀 학개론 짧게 한다고 생각해 주시고요. 여러분, 부동산이 아니고 부동산 시장이죠. 시장은 뭐 하는데요? 물건을 놓고 거래하는 데죠. 가격을 치르고 세금 신고하고 이런 곳인데, 시장의 기능을 정부가 마음대로 조정한다면 당연히 부작용이 있겠죠. 이 물건을 팔지 마세요. 이 물건은 더 비싸게 파세요. 이 물건은 사면 세금을 더 내세요. 이 물건은 여러 개 사지 마세요. 이 물건은 올해까지 처분하세요. 이 물건을 빌려주지 마세요. 이 물건은 네가 꼭 사용하세요. 이 물건은 판매하지 마시고 실사용하세요. 이게 지금 우리 현실이에요. 말 같지도 않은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건데, 여러분 사유재산을 여러분 마음대로 할 수 없는 게 대한민국입니다. 무슨 말이냐? 더 이상 자유국가, 민주주의 국가라고 부르기에는 참 이상한 점이 너무나 많고요. 사회주의 국가, 공산주의 국가로 가고 있다는 게 제 평가입니다. 자, 여기서 문재인 정권 때부터 가장 크게 재미를 본 게 뭐예요? 다주택자입니다. 참고로 지금은 다주택자가 탄생하기 굉장히 어렵고 이 선택을 제가 추천드릴 수도 없습니다. 다주택자는 많이 무너져 내렸죠. 자, 다주택자 왜 욕을 먹었죠? 집을 여러 개 사니까. 집을 여러 개 사니까 집값이 올라간다. 그러니까 나쁘다. 요거잖아요. 자, 그러면 일단 질문을 드려볼게요. 지금 다주택자가 기존 다주택자는 있을지언정 새로운 다주택자는 탄생이 매우 어렵고 거의 없어요. 제가 누구보다 잘합니다. 거의 없어요. 왜? 세금 때려 맞다 죽습니다. 안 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집값 올라가잖아요. 이건 어떻게 설명할 거예요? 설명 안 합니다. 왜? 국민들이 원하는 것만 얘기해 주면 되니까. 다주택자가 집을 여러 개 사면 어떤 결과가 나오느냐? 일단 가격이 좀 올라가는 거 인정합니다. 근데 부동산 가격은 원래 올라갑니다. 부동산 가격이 올라가야 사람들이 집을 삽니다. 여러분 요거 보세요.
양도소득세가 뭐예요? 집을 산 다음에 집값이 올라가면 차익에 대해서 세금을 먹여서 내는 거잖아요. 그런데 집값이 내려가면 양도세란 명목으로 돈을 돌려주나요? 안 줘요. 세금 시스템 자체가 집값이 올라갈 거란 걸 전제 조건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건 맞는 말이에요. 내려가면 어떡할 건데요? 세금 혜택 줄 거예요? 취득세 돌려줄 거예요? 아무것도 없어요. 올라가는 경우에만 세금 시스템을 만들어 놨단 말이에요. 자, 요런 구조 안에서 사람들이 집을 살 때 집값이 올라갈 거란 생각이 안 들면 잘 안 사기 때문에 이렇게 만들어진 거고요. 사람들이 집값이 올라갈 거니까 집을 사면은 신규 공급이 늘어납니다. 그래서 지금 신규 공급이 원래 많아야 됩니다. 그런데 신규 공급이 없죠. 집값이 올라가는데 신규 공급이 없죠. 왜 없을까요? 다주택자가 없어서 그래요. 사람들이 많이 집을 사고 팔아야지 신규 공급을 하는 거란 말이에요. 다주택자가 하는 역할은 한두 개가 아니에요. 자, 이렇게 얘네가 많이 샀죠. 많이 사기만 합니까? 많이 팔아요. 또 뭐 합니까? 전월세 제공합니다. 또 뭐예요? 세금 냅니다. 그리고 신규 공급을 늘립니다. 자, 요거 가지고 한번 따져볼게요. 지금 신규 공급 많아요? 아예 폭망했습니다. 이거는 부족한 게 아니라 역사적 기록이에요. 없습니다. 자, 그리고 전세 공급 충분합니까? 전혀 아니에요. 그 덕분에 월세가 엄청 올라가고 있습니다. 역대급으로 올라가고 있잖아요. 다주택자가 없으면 이런 일들이 일어날 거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리고 이런 식으로 다주택자 핑계를 대면서 시장을 망가뜨리고 거래를 못하게 하면 두 가지 부작용이 더 나옵니다. 자, 여기요, 여러분. 여기가 포인트, 포인트예요. 이재명 정권이 과거 정권에 비해서 가장 특이한 점은 딴 게 아니에요. 지금 부동산 규제하고 있거나 막 악마화하는 거 이건 아니에요. 이거는 문재인 때도 했고, 제일 특이한 점이 제 상상을 초월하고 있는 부분이 뭐냐면은 이 두 가지 있죠. 아까 말씀드렸던 거. 시장을 망가뜨리면 발생하는 부작용. 일. 내수가 안 좋아요. 부동산이 내수예요. 한국은 역사적으로 그랬습니다. 아니 그러면 김대중 정권에서 왜 이렇게 부동산 경기를 살렸는데요? 말도 안 되게 살렸어요. 내수를 살리기 위해서 한 거잖아요. 이건 어떻게 설명할 거예요? 이건 또 설명을 못 하잖아요. 내수가 안 좋고요. 이. 세금이 안 걷혀요. 그래서 모든 정권은 기본적으로 일정 이상의 부동산 경기를 가져가기를 희망합니다. 좌파든 우파든 똑같아요. 어느 쪽이든 일정 이상의 부동산 경기를 싣고 갑니다. 왜? 그래야 국민들이 만족을 하거든요. 그래야 이거저거 돌아가고 내수도 돌아가고 사람들 돈 좀 벌고 세금도 걷어지고 내수도 돌아가고 이러는 건데, 이재명 정권은 제 상상 초월인데 설마 설마 했는데 이 두 개를 무시하는 정권이에요. 정말 대놓고 나라를 망하게 만드는 정권이 맞습니다. 저도 처음에 설마 설마 했어요. 그런데 겪어보니까, 정규를 하면서 보니까 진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세금 부족하면 돈 찍어내. 내수 안 좋으면 아 몰라. 이겁니다. 내수 안 좋아? 쿠폰 뿌려. 내수 안 좋아? 뭐 일자리를 나라에서 만들어주던 돈 뿌려. 무조건 이거저거 다 뿌려. 세금 안 거두면 야 채권 발행해. 몰라. 가려. 덮어. 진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게 국가의 미래를 생각하면 정말 이거는 어, 상상을 초월하는 거예요. 이건 악마입니다. 근데 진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재명 정권에서 부동산을 정상화시킬 가능성이 있냐? 전 없다라고 봅니다. 이대로 가는 거예요. 근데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이렇게 되면 최종 정착지가 어디냐면 집값이 올라가는데 신규 공급이 안 돼요. 신규 공급 요번에 발표하지 않았냐고요? 아, 그걸 발표라고 여러분 평가하시나요? 그것도 주택 공급 발표에 들어가세요? 여러분, 제가 반농담으로 날 시키세요. 차라리. 그걸 일을 한다고 일을 하고 자빠진 게 그거예요? 국토부 장관님의 최대 업적이 뭐예요? 잼버리거든요. 여러분 잼버리에 만족하시나요? 글쎄요. 하여튼 이번 정권은 사람을 실력으로 평가하지 않습니다. 내 말을 얼마나 잘 듣냐 이걸로 평가하는데 그딴 식으로 하면은 나라가 망조가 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 시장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냐, 왜 올라가고 있냐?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다주택자가 있으면 뭐가 있다? 거래가 있어요. 많이 사고 많이 팔아요. 그 안엔 급매도 있습니다. 자, 그런데 다주택자가 없이 일 가구 일 주택 대출도 안 해줘요. 부자들만 위에서부터 좋은 집 선점해서 먼저 사세요. 선착순으로 위에서부터 쭉쭉쭉쭉쭉 사는 거예요. 다주택자는 줄어들어요. 없어요. 투자용으로 사고 파는 게 아니라 내 집 한 채 보관하거나 에셋파킹이에요. 일 가구 일 주택 아니면 세금 폭탄이에요. 우리 국민들이 그렇게 원했던 거 아니에요? 여러분 보세요. 원했던 건 이게 아니에요. 집값이 올라가는 게 싫었던 거지. 이거 보세요. 지금 또 불만이잖아요. 그러니까 거래가 없죠. 거래가 없다는 건 무슨 뜻이에요? 여러분이 원하는 지역에 원하는 아파트에 매물이 없다는 거예요. 놀랍게도 매매도 없고요. 전세도 없고요. 월세도 없어요. 누가 없기 때문이에요? 다주택자가 없기 때문이에요. 그럼 앞으로 다주택자를 늘릴까요? 안 늘릴 겁니다. 왜? 내수경기랑 세금은 포기하면 되니까. 그럼 이 상태로 가면 어떻게 되느냐? 매매도 오르고 전세도 오르고 월세도 올라가는데 신규 공급이 안 돼요. 뇌피셜 쓰지 말라고요? 뇌피셜이 아니고요. 현재 상황을 중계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부동산 시장은 망했습니다. 제 기준에 망했다는 여러분이랑 좀 달라요. 그러니까 저랑 뭐 기준이 같은 분도 계시고 다양하겠지만 망했다가 가격 폭락만 생각하는 분들이 계시다면 저는 다르다는 뜻이에요. 제 기준에서 망했다는 건 여러분이 열심히 노력해서 원하는 지역에 내 아파트 장만을 할 수 있을 가능성이 폭락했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미 느끼실 거예요. 또 대출을 안 해줘요. 근데 또 올라가요. 아무리 막아도 또 올라가요. 이 와중에 또 토허제 규제를 하겠대요. 뭐 조정지역 이런 얘기를 또 꺼내고 있습니다. 수준이 너무 낮죠. 이 부동산을 보는 이 수준이 너무 낮죠. 레벨 뭐 십부터 일까지 있으면 영 점 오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밖에 평가를 못 하겠어요. 자, 그러면 앞으로 어떻게 되느냐? 이대로 가는 겁니다. 이대로.
신기록 말씀드릴까요? 자, 여러분 잠실 엘스 삼십억, 원베일리 오십억, 아리팍 사십억. 어, 제가 했던 얘기입니다, 실제로. 잠실 엘스 삼십억. 야, 당연한 얘기를 왜 하냐. 제가 이 얘기를 제 기억에 이천십구 년인가 이천이십 년도에 했습니다. 한 오 년 동안 욕을 먹다가 영끌 오족에 들어가 버린 거죠. 그 당시에 이렇게 얘기하면 미쳤다 그랬고요. 강남 평당 일억 얘기해도 미친놈 소리 들었었습니다. 좀 많이 들었습니다. 지금은 이거 다 넘어갔어요. 근데 제가 그때 뭐라 말씀드렸냐. 그래도 이천삼십 년까지 장기적으로 보고 말씀을 드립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저는 뭐 제가 유리한 쪽으로 끌어가지 않아요. 그런데 지금 벌써 그걸 넘어갔죠. 왜? 저는 그때 정상시장이라면이라고 조건을 달았어요. 근데 갑자기 쭉 가다가 이천이십 년도에 시장이 완전히 망가졌어요. 아마 제가 이천십구 년에 얘기했을 거예요. 이거. 이천십구 년에. 이천이십 년도에 완전 시장을 개박살을 내놨습니다. 임대차 삼 법뿐만 아니라 뭐 대출 틀어막고 뭐, 뭐 이것저것 다 틀어막아가지고 난리가 났었거든요. 그냥 이렇게까지 돼요. 이 가속도가 붙는다니까요. 자, 여러분 많이 욕하실 거예요. 근데 알아요. 많이 욕하실 건데 제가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또 욕먹죠 뭐. 원베일리 백억. <laughs> 아, 원베일리 백억이요. 뭐, 뭐 말이 안 됩니까? 그리고 이제 잠실 엘스 오십억. 음. 그리고 아리팍 한 팔십억? 네. 충분히 갑니다. 충분히 갑니다. 많이 욕하세요, 여러분. 예, 전 이거 욕 많이 먹었었고요. 괜찮아요. 상관없어요. 많이 욕하세요. 못 갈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제 가장 많은 비난 뭐예요? 그 돈을 주고 누가 사냐? 그럴 돈이 세상에 어딨냐? 도대체 몇 년째 틀리고도 사과가 없는 거예요, 그분들은. 여러분 걱정 마시고요. 그럴 돈 대한민국에 충분히 있고요. 그 저 비난하시는 그분들 외에 그 돈 주고 살 분들 충분히 있어요. 제가 약속할게요. 걱정하지 마세요. 남 걱정하는 척 하지 마세요. 그리고 여러분, 그 사람들한테 속지 마세요. 한국에 돈 많아요. 아니 여러분 지금 한 생각을 해보세요. 툭하면 뭐 몇 조, 뭐 십 조, 이십 조, 백 조, 백오십 조 뭐 이걸 뭐 풀잖아요. 돈을 미친 듯이 찍어내잖아요. 관세 협상 여러분 그게 미국에 갖다 넣겠다는 돈이 얼마예요? 구백 조, 천 조예요. 이런 돈을 막 만들고 풀고 막 난리를 치는데 그 난리를 치는데 그 화폐가 어디로 가겠어요? 여러분 이거 경제학 기본 논리잖아요. 인플레이션이 일어나면 주요 자산으로 먼저 간다. 요겁니다. 그래서 이대로 가면요. 어, 주거, 부동산은 그냥 아예 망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그리고 요 질문도 주시더라고요. 야, 그러면 내 아파트는 안 오르냐? 다 올라갑니다.
다 올라가. 이게 의견이 제일 다르잖아요. 다 올라갑니다, 여러분. 다 올라가요. 예, 기다리시면 됩니다. 다 올라가는데 물론 완전 다 올라간다고 얘기할 수는 없죠. 최소한 수요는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런데 다 올라갑니다. 예전 시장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때보다 상황이 더 안 좋아요. 정말 역대급 시장이 올 겁니다. 그럼 국민들은 정말 엄청 힘들어지고요. 이 시장과 임대주택 시장이 나눠지겠죠. 그거 원하는 거 아닐까요? 참 무서운 사람들인데 경제의 기역자도 모르고 그리고 뭐 아시겠지만 뭐 이상한 경제학 얘기하는 사람들이 국가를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참담합니다. 그래서 요거 좀 말씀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준비해봤고요. 각자에 맞게 선택을 해야 생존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돈 많이 벌자가 아니에요. 생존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 혼자 아니시니까 목소리 내주시고요. 보이든 안 보이든 제가 최선을 다할 겁니다. 늘 감사드리고요. 저도 여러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좋은 하루 되시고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